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누리면 충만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가 충만하다 그렇게 표현하곤 하죠. 은혜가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 영혼이 깊이 충만하게 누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시편 육십삼 편의 기도자는 하나님이 멀리 느껴집니다. 하나님이 자기 자신과 함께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외롭습니다. 하나님이 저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서 공허합니다. 텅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야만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충만히 임하여 주셔서 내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만해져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망하나이다. 비가 계속해서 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늘을 봐도 구름 한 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농사 짓는 사람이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비가 오기를 갈망하듯이, 그렇게 갈망하듯이 그렇게 갈망하는 마음으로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망하나이다 그랬어요.
몸과 마음이 구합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몸과 마음. 즉 우리의 삶 전체를 말할 때 내 몸과 마음 전체가 이렇게 표현해요. 바로 이 기도자는 나의 삶 전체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함께하심으로 하나님으로 인하여 충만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기도입니다. 자, 이렇게 새벽예배 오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욕심을 부립니다. 왜 욕심을 부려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욕심 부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정말 공급자가 되어 주신다라고 믿으면 욕심 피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가 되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확신이 없으면 어떻게든지 내 손에 가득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발로도 잡고 양손으로 잡고 어, 입안 가득히 붙잡고 있어야 내가 오늘과 그리고 내일의 시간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욕심 부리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체험하면 욕심도 물러가고 어리석은 삶도 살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엉뚱한 생각을 해서 엉뚱한 횡재를 구하지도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기 기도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충만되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충만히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지 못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셔야 됩니다. 충만하도록 함께 하셔야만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되십시다. 할렐루야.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충만히 누리지 못하고 있지만 다시 하나님의 집 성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곳에 무엇도 나타나요? 하나님의 바로 권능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것을 체험하게 돼요. 하나님의 또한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내가 누리고 있으면 무엇을 체험하게 돼요? 바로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역사하심을 내가 체험하게 되어지고 그것을 확신하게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삼 절에 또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여기 주의 인자하심, 우리 신약의 언어로는 아가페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구약에서는 헤세드, 신약에서는 아가페라고 말하죠. 무조건적인 사랑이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그러한 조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바로 주의 인자하심이요 헤세드요 아가페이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습니다. 우리 좀 생각해 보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해 주신다. 그 확신이 있으면요, 우리가 욕심으로부터 자유함을 받고 우리의 삶의 곳곳에 충만함이 나타나요. 아이가 부모님으로부터 충만한 사랑을 누리고 있는 아이들은 다르죠. 자신감이 있어요. 그렇죠? 조금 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 어려움을 어려움을 당당하게 잘 극복해 나가요. 어느 정신과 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집에서 사랑을 아주 못 받고 자란 아이, 또 집에서 가정폭력을 받은 아이가 집을 금방 뛰쳐나가도 집을 못 떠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집에서 부정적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바깥에 나가도 또 사람들이 나를 어, 힘들게 하고 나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사랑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 집을 못 떠난다는 거예요. 오히려 집에서 아주 사랑을 받은, 많이 받고 이 사랑에 충만한 아이는 바깥에 나가는 것도 또 독립해 나가는 것도 자신감을 가지고 독립해 나간다는 거예요. 정신과 의사가 그것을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나름 설명을 하는데 이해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때 이렇게 금방 생각하면 오히려 집에서 사랑 못 받으면 뛰쳐나갈 것 같은데 뛰쳐나갈 수 있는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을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그 자신감이 없는 거. 왜냐? 충만하지 못해서.
성도님들, 요 삼 절의 말씀이 무지하게 중요해요. 주의 인자하심이 뭐라고 했어요? 생명보다 낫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생명 충만하게 살아가는, 정말 생명으로서 살아가는 그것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충만하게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부족한 점이 많이 있어도 정말 주님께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공급자가 되어 주셨구나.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그러잖아요. 믿음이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시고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고 오늘도 나를 새롭게 붙잡아 주시고 공급자가 되어 주시고 어제와 오늘과 내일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생명보다 나은 것이죠. 아니, 그 믿음으로 우리는 삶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의 인자하심이, 다른 말로 말하면 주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 생명보다 낫습니다. 아니, 내 생명을 생명되게 합니다 라고 하는 노래예요. 그래서 내 입술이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이 사랑을 찬양합니다. 두 손을 들고 찬양합니다. 사절에도 이러므로 내 평생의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물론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영광, 영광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의 하나님을 나의 두 손 들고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오늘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는 그 하나님, 인자의 하나님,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나를 오늘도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충만하게 누리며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귀한 사실이 내 생명보다 낫습니다. 나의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이 사랑 때문에 오늘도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 노래가 시편 육십삼 편의 노래인 것이죠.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갑니까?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들고 계시는 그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구원의 사랑, 바로 확증되어진 사랑의 힘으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사랑을 오늘도 충만하게 누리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우리 한 분 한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병에 걸렸든지 오늘 어떤 어려움 속에 빠졌든지 하나님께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귀한 사랑의 하나님을 오늘도 충만하게 누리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오늘 나의 생명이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른다 하시면, 나를 모른다 하시면 살 수 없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아실 뿐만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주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놓지 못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의 생명보다 낫습니다. 그 하나님의 인자의 사랑이 오늘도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가정가정을 붙들고 계시나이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누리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안에서 이 사랑 충만하게 누리며 오늘 하루도 생명다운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충만한 사랑의 체험으로 인하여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어, 전전긍긍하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욕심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허전하여 허전한 이상한 몸짓을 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충만한 사랑을 누리며 하나님 앞에 접속되어진 삶으로 축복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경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치료하시지요. 우리를 오늘도 회복시켜 주시지요. 또한 우리를 진흙, 어, 진흙탕 속에서 이끌어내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